3차 함수 fx는 저런 거다. 극대, 극소 가진대. 3차 함수가 극대, 극소를 다 가진대. 이 말이나 그냥 3차 함수가 극값이 존재한다는 말이나 똑같습니다. 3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은 이거 아니면 잠시 0이 되는 게 존재하는 거 아니면 쭉 올라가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극값이 존재한다면 극대, 극소를 동시에 가지는 경우밖에 없어요. 3차 함수. 그래서 미분을 하자. 3x의 제곱 플러스 2에 a 빼기 1에 x 더하기 a 빼기 1이라 쓸 수 있어. 극값을 가지려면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되잖아. 이 모양이 나왔다는 뜻은 미분 계수가 0인 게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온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인마가 0인 게 서로 다른 두 근만 존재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4분의 d는 a 빼기 1 전체 제곱 마이너스 3에 a 빼기 1 0보다 크면 된다 이 말이 된 거예요. A 빼기 1을 묶어주고 인수분해하면 a 빼기 4라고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됐나? 0보다 크대. 아래로 볼록 여기가 1, 여기가 4. 큰 거 a가 1보다 작다 또는 4보다는 a가 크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엔 이거 안 지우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 극값이 가지 않아야 될 것 같았어. 그럼 뭐겠니? 1보다 크거나 같고 a가 4보다 작거나 같다겠지. 지우면 큰일 날 뻔했다 이 말인 거지. 그 다음은 넘어갔겠지. 그래. <clears throat> 자, 제목 볼까요? 3차함수 주어진 극값을 가질 조건은, 주어진 구간에서 극값을 가질 조건은 미분함수 그래프를 잘 봐라 라는 거야. 자, 미분함수가 있어. X축을 이렇게 통과하게 되면 여기서 극대일까 극소일까? 극소. 음에서 양이니까 감소하다 증가한다는 뜻이잖아요. 극소. 미분함수가 이렇게 되면 양에서 음으로 바뀌는 거지. 이 지점에서 뭐가 된다는 뜻인 거야? 올라가다 내려가는 거니까 극대가 된다는 뜻인 거야. 요런 거 구분을 해놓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은 근의 위치예요. 결국 고1 과정에서 fx'의 x가 뭐지? 이거단 말이야. 근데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서 어떻다고? 극대와 극소를 모두 가지고 싶대. 그럼 이 안에 마이너스 2와 1, 마이너스 1과 2 안에 요런 형태가 다 그려져야 된다라는 뜻인 거지. 그럼 이놈의 그래프가 x축이 있는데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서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뜻인 겁니다. 축이 뭐지? 다행이네. 축이 뻔해서.
X는 1. 바뀌어라. 축 X는 1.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마이너스 1이 뭐니까 이만큼 클 거고 2가 축에 가까우니까 좀 작을 거 아니야? 요렇게 그려지면 된다라는 뜻인 거잖아. 그래서 근의 위치를 생각해 주자. 2일 때와 마이너스 1, 즉 경계점에서의 함수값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의 y좌표가 밑 아래쪽에 있어야 되고요. 축이 그 사이에 있으면 됩니다. 되겠니? 그래서 근의 위치를 생각할 때 그래프 개형이 저렇게 생겨질 수밖에 없도록 조건을 만들어 봐. 첫 번째, 축의 위치를 고려하세요. 두 번째, <clears throat> 판별식을 생각을 하세요. 판별식을 생각한다라는 뜻이 뭐하고 같아? 꼭지점의 y좌표의 위치를 생각하세요. 이 말과 같아요. 세 번째, 경계의 함수값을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그래프 개형이 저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도록 우리는 따져주면 된다는 겁니다. 2차 함수는 그냥 이런 것만 잘 챙기면 다 끝나요. 최대든 최소든. <clears throat> 공부가 돼 있어야 될 텐데. 아무튼 자, 주어진 이 식의 축은 정해졌어. 자, 이놈이 0보다 크다면 이놈이 0보다 크다는 당연하겠지. 이건 생각 안 해도 큰 문제는 없다 이 말인 겁니다. 자, 2를 넣은 함수값 12-12 a네. 그럼 a가 양수여야 된다. 1 넣은 함수값이 요 꼭다리 아닙니까? 그게 아마 판별식하고 똑같을 거야. 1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3 더하기 a인가? a 빼기 3. 얼마나 음수가 돼야지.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중근이 생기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된다. 한번 써볼게요. 판별식 4분의 d는 9 빼기 3a. 얘가 0보다 커야 되잖아. 3 나누면 3 빼기 a가 0보다 커야 되잖아. 3보단 a가 작다라는 뜻인 거잖아. 꼭지점의 y좌표랑 조건이 항상 같아요. 그러니까 판별식이 뭐냐? 꼭지점의 y좌표의 위치를 이야기하는 거와 같은 의미를 가지는 거거든. 그래서 판별식을 쓰는 게 좀 편하겠지. 때론 꼭지점 y좌표 찾는 게 편할 거고, 두 개 같이 편한 걸 선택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럼 축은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뭐 신경 쓸 건 없어요. 그래서 얘 만족, 얘 만족하면 되기 때문에 0보다는 a가 큰데 3보다 작다면 주어진 미분함수가 두 근이 x의 절편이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 두 개가 생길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극대극소가 다 나오게 되겠지. 그래서 답은 이 녀석이 되겠지요. <clears throat> 자, 고1 거 공부하셔야 돼요. 잘 모르는 사람은. 단원이 뭐라고? 근의 위치. 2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 이? 뭐 내 거를 보든 아마 개념 설명에 내가 올려놨던 것 같아. 내 거를 보든 책을 보든 그게 어디 있냐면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의 관계 아마 제일 마지막쯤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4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 그것도 4차 함수는 극소값은 당연히 가지기 때문에 이 4차의 계수가 양수일 때 극소는 당연히 가지기 때문에 극대를 가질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항상. 그럼 극대를 가지려면 임마 이게 내려갔다가 계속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건 안 된단 말이야. 극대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야 된다라는 뜻인 거잖아요. 그럼 미분 계수가 음수에서 양수로 음수로 양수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뜻인 거야. 그럼 음에서 양으로 갈 때 당연히 0이 하나 있을 것이고 양에서 음으로 갈 때 0이 있을 것이고 음에서 양으로 갈 때 0이 있을 거니까 실근이 몇 개? 3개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뜻인 거야. 그래서 f'x는 4x의 세제곱 플러스 12x의 제곱 마이너스 8ax더라. 그럼 4x를 묶어줄 수 있다는 뜻이겠고 x제곱 더하기 3x 빼기 2a로 표현이 된다. 그럼 x가 0이라는 근은 반드시 확정이 된 상태. 그럼 이쪽에서 0이 나오면 안 되니까 a라는 것이 0이면 안 된다라는 뜻인 겁니다. 상수항이 없으면 0이라는 근을 가지는 거니까 a가 0이면 안 된다. 서로 다른 두 근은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을 생각해서 9 빼기 플러스 8a가 되겠지. 얘가 0보다 커야 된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8분의 9보다는 커야 된다. 근데 이 안에 0이 존재하고 있잖아요. 따라서 마이너스 8분의 9보다는 a가 큰데 0보다는 작다. 또는 0보다 a가 크다. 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또는 요거 이거 a는 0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적던지. 자, 이런 식으로 보다는 이런 식으로 답이 더 많이 나오니까 이런 연습을 해줘야 선생님, 이게 똑같은 거 맞아요? 이렇게 안 물어보겠지. 요렇다. 자, 2번은 보나마나 이게 아닌 거겠지. 그래서 2번 답은 마이너스 8분의 9보다는 a가 작거나 같다 또는 a가 0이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실근의 활용. 자, 근에 관련된 거를 활용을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매번 하는 건데 y는 fx, y는 gx, 이놈의 교점을 찾자는 것은 뭐를 푸는 거와 같은 것이다? 연립방정식을 푸는 것이다. 풀이를 하는 거다. 그럼 어떻게 풀죠? Fx는 gx라고 풀지요. 그럼 이 녀석의 x값이라는 것이 교점의 x좌표가 되더라는 거잖아요. 자, 얘에 대한 x값을 찾아내자. 그 말은 거꾸로 생각하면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를 찾는 거하고 같은 거다. 그래서 함수가 있을 때 방정식을 풀듯이 방정식이 있을 때 함수를 이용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뜻이 되는 거야. 자, fx는 x는 1에서 극대, 알파에서 극소. 근데 fx는 f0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대. F0은 뭐지? 상수예요. 그러면 y는 fx라는 게 있고 y는 f0이라고 하는 어떤 상수함수 x축과 평행한 직선이 있는데 이 둘의 교점이 어떻게 된다는 뜻인 거야? 두 개가 있다 이 말인 거예요. 자, 몇 차 함수? 3차 함수. 대충 그려봤어. 그리고 1에서 극대를 가진대. 어? 요가 1이란 뜻이네. 1, 뭐. 여기가 알파, 뭐란 뜻인 거예요. 자, x축과 평행한 선을 한 개 찍어 가지고 얘를 옮겨보자. 두 개가 되는 것이 어딜까요? 여기, 여기랑 여기겠지. 근데 위에 거일까? 밑에 거일까? F0이. 당연히 여기지. 왜요? 요거는 F1 아닙니까? 아이고, 여기는 F1 아닙니까? F0이라며. 그럼 F1은 아니겠지, 당연히. 그러니까 여기다 이 말인 거야. 아, 알파는 0이겠구나. 이해돼요? 근데 뭐 알파 썼네. 알파 맞지? 알파는 <laughs> 0이겠구나. 자, 그래서 F5 빼기 F1을 구해봐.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
자, 그러면은 자, 여기가 0, 잠깐만, 위치가 너 좀 이상하다. 이상하지? 그럼 여기가 0이란 뜻인 거겠네. 여기에 걸려야 되는 거 맞잖아. 알파 0 아닙니다. 여기 걸려야 되는 거 맞잖아. 여기가 y는 f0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x좌표 0이거나 여기가 x좌표가 0이란 뜻인 건데 여기가 1이라며. 0이 1보다 어떻게 커? 작지. 그러니까 여기가 0이 될 수밖에 없어. 자, 이때 아까 알려줬던 거 몇 대 몇? 그래서 알파는 3이야. 이렇게 바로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fx라고 하는 것은 fx가라고 하는 것은 이거 빼기 f0이라고 하는 것의 근이 0과 3이라는 걸로 확인이 됐고, 인수분해하기를 얘는 어차피 상수니까 3차의 계수가 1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인수분해 되면 x, x 빼기 3 제곱이 된 거야. 따라서 fx는 x의 x 빼기 3 전체 제곱 플러스 f빵이겠지. F빵은 몰라 나도. 넣고 넣고 빼라며. 상수는 없어지겠지. 5를 넣으세요. 좋아. 빼기 1을 넣으세요. 1 넣으면 4 플러스 F빵. 맞습니까? 그래서 그냥 16이다 이렇게 하면 된다. 이해되겠지요? <clears throat> 역시 다음 것까지는 무리가 있구만. 자, 절대값 그래프 잘 보세요. 뒤집는 거지, 그치? 뒤집는 거. 자, 최고차항 1인 3차 함수가 또 있어요. X는 0에서 극대를 가진대. 뒤집었더니 2에서 서로 다른 실근 4개가 된대. 그럼 우리가 다양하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 무슨 소리입니까? X는 0에서 극대값이 2란다. 그럼 뭔지는 모르겠는데 X축이 있고 Y축이 있는데 여기에 2를 찍겠다 이 말이거든요. 그럼 3차 함수 그래프가 극대로서 2라고 했기 때문에 올라가다가 얼마큼 내려간지 그 다음 어떻게 올라가는지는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맞니? 그러면 얘가 이제 좀 작게 작게 그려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기본 틀입니다. 뒤에는 모르는 거야.
첫 번째, 절대값을 쳐놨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는 2잖아, 그치? 자, 요거부터 살짝 분석하고 그래프 개형을 그려볼게요. 자, 절대값 fx는 2다. 이걸 보고 우리는 그래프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y는 절대값 fx라고 하는 그래프와 y는 2라고 하는 직선에 대한 교점을 생각하면 된다라는 거야. 그 교점의 x좌표가 바로 이 방정식의 실근이잖아요. 몇 개? 4개. 그럼 교점이 몇 개겠어? 4개가 되게 우리가 막 생각을 해야 된다는 뜻인 거야. 그러면 쭉 올라 2 찍고 요가 2라 했다. 2를 찍고 임마가 조금 내려갔다 올라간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래, 안 되는 건 맞다. 너무 인상 좀 폄호하자. 절대값 친 거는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겠지. 맞아요? 그럼 2 줄 찍어봐. 하나, 둘, 세 개다. 안 된다 이 말이야. 요렇게 계속 여러 가지를 생각해야 돼. 다시 한 번 더. y는 2 톡 적어놓고 그래프를 그리기를 <clears throat> 올라갔다가 조금 한 이 정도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다 해보자. 그럼 절대값 그래프는 둥 조금 올라갔다가 이렇게 될 거잖아. 하나, 둘, 셋. 빌어먹을. 안 돼. 네 개를 만들고 싶으면 한 개만 더 추가하면 되잖아. 그럼 이 세 개 좀 올라와서 대이면 안 되겠어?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그래프 개형이 찍고 임마가 적당히 내려와서 올라가가지고 여기가 뭐일 때? 마이너스 2일 때를 생각해 준다면 y는 2라고 하는 직선을 그었어. 여기가 2이기 때문에 그래프를 완성해 보면은 뒤집어주고 또 뒤집어주고 또 뒤집어 그대로 놔둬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게 만들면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자, 임마가 좀 더 내려가면 어떻게 될까 생각해 보자. <clears throat> 이런 거 처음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이렇게 있는데 그래프가 여기 이지고 한참 내려갔다 올라갔어. 그러면 절대값 그래프가 훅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진행이 되겠지? 2를 그어보면 이렇게 그어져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오, 다섯 개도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일 때만? 4개일 때만 이 그래프만 생각하자 이 말인 거야. 지울게요. 이런 식으로 직접 유추를 해 나가야 돼요. <clears throat> 자, 모의고사 30번 이런 거 어려운 문제를 보면은 이 그래프 기형 유추가 몇 가지 정도 그려야 되냐면 내가 해봤던 것 중에서 한 8개인가 9개 그려서 성공한 적이 있거든.
인상 쓰는 게 맞아요. 자, 이 유형에서 어려운 문제가 대빵 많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결국 우리가 찾은 것이 극소값이 마이너스 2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찾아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F0이 뭐라고? 2라고. F'의 0이 뭐죠? 0이겠지. 가에서 0에서 극대값 2라는 걸 가지고 우리는 두 가지 정보를 그냥 캐낼 수 있다는 뜻이고, 극소가 뭐가 된 거야? 마이너스 2가 됐다라는 것까지 알아냈다는 겁니다. 최고차 계수가 1이래. Fx는 x의 세제곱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서 세 개만 알면 되는 거거든. <clears throat> 자, 0을 넣어줬죠? 2 감사합니다. 이렇게 미분하면 b가 미분 함수의 상수가 될 거니까 0이가 0. 니는 안녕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 먹으면 되는 거야. 극소가 마이너스 1에 그럼 언제 극소인지 알아야 되니까 미분, 아 귀찮구만. 3x의 제곱 플러스 2ax 밖에 안 남았고 x 묶어주면 3x 플러스 2a 이렇게 될 거니까 x가 0일 때 극대였으니까 x가 마이너스 3분의 2a일 때 극소가 된다라는 뜻이 되겠지. 그래서 주어진 이 fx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2a를 넣으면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원래 이런 게 많아. 인내심을 가져야 돼요. 9분의 4a 세제곱 플러스 2가 마이너스 2더라. 그럼 얘가 27분의 12a 세제곱이잖아, 그치? 그럼 27분의 4a 세제곱은 마이너스 4, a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27. 이제 속이 뻥 뚫리는 식이 나와야 돼, 마지막에. 이 답답하면 큰일 납니다. a는 이렇게 찾아가면 돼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 fx가 뭐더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2라는 걸로 완성시키면 되겠고, 3 넣어서 마무리. 3 넣으면 2가 되겠네요. 됐지. 아, 힘드네. 다 했죠?